안녕하세요, 세븐클리어입니다. 드디어 인천에 왔습니다. 인천에서 저희 초기부터 문의가 상당히 많이 왔었는데 도대체 언제 인천에 생기냐? 드디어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월 초에 드디어 저희가 가맹점이 생겼고요. 여기 위치는 어, 연수동 우체국 맞은편에 있습니다. 글라스 스토리인데 어, 저도 너무 기뻐요. 빨리 얼른 들어가서 저희 점장님 만나 뵙고 조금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안경원 사이즈는 딱 안성맞춤이네요. 너무 커서 부담되지도 않고요. 여기 보면 애기들 테부터 애기들 테 많네요. 애기들 손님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애기들 선글라스도 있고 이쁜 테들도 있고 많고, 이쪽으로 보면 여기는 명품관인가 봐요. 이렇게 이쁜 테들, 명품들 이렇게 진열돼 있고, 그죠? 여기는 조제실, 그리고 시력검안실, 또 원데이 팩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딜 가나 눈에 제일 띄는 것 같습니다. 저희 고글들. 검안실 한번 볼까요? 이런 최첨단 장비를 가지고 이렇게 시력 검사를 정확히 하고 계십니다. 네, 장비들 한번 보시고요. 음. 안경원 선생님들 실력과 그 다음에 장비가 어떤 장비를 쓰고 있는지 보셔야죠. 이제 점장님하고 잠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는 지금 인천 연수구 연수동 우체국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큰 길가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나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지나가다가 보시고 많이 들려주시는 안경원이고, 최첨단 장비, 뭐 예를 들면 다초점이나 이런 거를 하셨을 때 이제 정확한 초점을 재는 기계와 그리고 시력 검사하실 때 눈 안쪽에 있는 거를 정확히 볼 수 있는 그런 에이알 장비까지 다 보유를 하고 있어서 조금 더 정확한 시력 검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일반 고글을 이제 도수 가공도 많이 해봤는데 이제 아무래도 좀 커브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맞추셔도 조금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셨습니다. 우연찮게 이제 세븐클리어라는 그 회사를 보게 되었고 자석 도수 클립을 확인했을 때 아, 이거는 제가 정말 찾던 그런 이제 고객님들도 좀 편안하게 쓰실 수 있고 그런 이제 업체인 것 같아서 이제 협약정을 하게 되었고, 이제 예전에 도수가 엄청 높으셨던 분이 있어요. 근데 저희 블로그를 보시고 이제 전화를 주셔 자기 도수가 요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다 알아보고 했는데도 사실 그 도수가 뭐 작업이 되지가 않아서 좀 이제 못 하셨던 분이 계셨는데 이제 그런 분들 것까지도 이제 다 커버를 할 수 있는 세븐클리어가 있다는 거 알고 이제 협약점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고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커브 때문에 많이 좀 고생하시고 이제 하셔, 도수 가공을 하셔도 많이 어지럽고 불편하신 분들이 많은데, 예, 자석 클립의 이제 높이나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해가면서 일반 내가 쓰던 안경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이제 커브를 맞춰서 쓰기 때문에 훨씬 더 편안하고 고객님들이 좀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여러 가지 고글 도수 클립도 많이 해보고 일반 안경도 많이 맞춰봤지만 이제 세븐클리어라는 새로운 타입의 이제 고글 도수 가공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고 그동안 좀 편안함을 못 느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편안하고 좀 안정감 있게 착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방문해 주세요.
저희 세븐클리어 고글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초점을 정확히 잡는다는 거에 있습니다. 좌우 초점, 위아래 초점을 정확히 제가, 제가 재잖아요. 그래서 저희 어, 고글이 어지럽지도 않고 안경하고 똑같은 느낌을 준다고 많이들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저 여기 어, 글라스 스토리 연수점에는 그런 초점을 조금 더 정확히 아주 미세한 초점까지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장비가 있는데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점장님, 요거 한번 어떤 장비인지 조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이 장비는 아이터미널 투라는 장비고요. 음, 칼자이스에서 나온 제품이고 이제 안경을 쓴 상태에서 이제 고객님들의 초점을 조금 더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판독하는 기계입니다. 여기 발바닥 모양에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네, 다 되셨고요. 이제 고객님이 이제 안경테를 쓰고 계시는, 고글을 쓰고 계시는 이런 초점을 정확히 맞춰서.
연수동 글라스토리에서 말씀 나눠봤고요. 저희 세븐클리어 회원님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인천에 계시는 회원님들이 많으신데 어, 구태여 이제 천호동까지 오지 마시고 연수동 글라스 스토리에서 어, 측정하시고 고글도 하시고 그렇게 즐거운 라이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븐클리어였습니다.